자, 단면의 넓이가 백이십, 뭐 평면화 시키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얘가 물탱크의 윗부분, 그 다음에 원래 오 미터까지 차 있었는데 바닥의 중앙의 넓이가 오분의 일인 구멍으로 물이 빠져나가고 있다. 그 다음에 수면의 높이가 y일 때, 높이가 y일 때 빠져나가는 속력은 V가 루트 이십 와이라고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는데, 관계식이 V에 대한 정의가 좀 애매하죠. 잘 이해가 안 되죠. 물이 뭐 이렇게 막 튀면서 나갈 수도 있는 거고, 이 속도를 어떻게 표현할 건가, 얘가 좀 고민이 될 수가 있는 건데, 하여튼 물 높이가 원래는 예를 들어서 뭐 여기가 오다라고 치면 오가 사분의 오가 될 때까지 이렇게 줄어들 텐데, 이렇게 줄어드는 부분에 대해서 나가는 속도가 변하죠. 높이에 따라서. 그래서 이 속도가 변화가 되는 부분을 감안했을 때 총 걸리는 시간을 계산을 해보세요 라는 그런 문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주어져 있는 힌트에서 이 부분을 좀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서부터까지 V랑 Y가 시간에 따라서 변함으로 관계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여기에서 관계식이 있으니까 시간에 따른 속력의 변화, 그 다음 시간에 따른 높이의 변화, 이 관계를 한번 찾아보면 얘를 t로 미분을 하는 거죠. T로 미분하면 dt분의 루트 에프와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의 루트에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알맹이 미분하면 얘가 이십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거 미분했을 때 위에가 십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y를 t로 y를 미분했으니까 얘는 dt분의 dy 이렇게 적어주고, 기왕이면 여기에서 v에 대한 변수가 있으니까 여기에서는 여기 y 두지 말고 루트 이십 와이가 v라고 주어져 있죠. 그래서 여기 분모만 v로 바꿔주면 v분의 십 dt분의 dy다. 이건 우리가 뭐 생각해낼 건 아니죠. 그냥 여기에 주어져 있는 거에 대한 의미를 다시 한번 적어본 겁니다. 이런 관계에 있다. dt분의 dv, 속력의 변화는 v분의 십 dt분의 dy다. 그러면 물탱크에서 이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기에서 요만큼 물이 차 있는데 요만큼 물이 줄어들었다라고 이렇게 가정을 해 볼게요. 물이 이렇게 줄어들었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 줄어드는 거를 뭐 d 델타 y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럼 이 물의 양이 여기를 빠져나가는데, 빠져나가는 것을 그냥 어떻게 속력으로 표현할 건가? 그래서 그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만약에 얘가 구멍이 뚫린 게 아니라 이런 관으로 돼 있다 그러면 여기서 빠져나가는 양이 여기서부터 촘촘하게 이 관을 채우면서 물이 나가는 거겠죠. 여기까지. 그래서 관이 엄청 길다 그러면 이 물 양만큼 요 관이 요만큼 물이 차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요 부피나 요 양이나 여기서 줄어든 물의 양은 둘은 같겠죠. 얘랑 얘랑 같을 것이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뭐랄까요? H라는 표현으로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델타 H. 관에서 물이 차는 길이가 늘어나는 거. 원래는 비어있던 관인데 물이 나오면서 이 관에서 차서 델타 H만큼 생겼어요 라고. 그러면 물탱크에서 빠져나가는 이 양을 한번 표현을 해보면, 물탱크에서는 단면적이 백이십이었고 그 다음에 높이가 델타 Y만큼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고, 근데 얘는 높이가 Y가 줄어들죠. 그래서 얘는 음수값을 가질 테고 줄어드니까. 그 다음에 빠져나가는 양, 나가는 양, 아, 나가는 양. 나가는 양은 여기 단면적이 오분의 일이죠. 오분의 일인데 그 오분의 일의 넓이에다가 원기둥 부피 구한다 생각하면 델타 H 곱해주면 되죠. 근데 델타 H는 관에 물이 차는 거기 때문에 얘는 증가되는 양이죠. 그래서 얘는 양수값을 가질 테고 절대치가 같은 거죠. 줄어드는 만큼 여기에서 늘어난다라고 보는 거기 때문에 얘랑 얘랑 둘은 절대값은 같고 부호는 반대되는 형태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제한된 델타 T가 디티로 바뀌게 되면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적어보면요. 음, 백이십에 디티분의, 그러니까 일정 시간당인데 그 시간이 미분 개념으로 디티로 바뀌게 되면 디와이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도 오분의 일에 디티분의 디에이치가 되고, 근데 얘가 서로 부호가 반대고 절대값이 같으니까 뭐 둘 중에 하나 여기에다 마이너스를 붙여주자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얘가 뭐냐라는 건데 이 의미가 뭘까? 이 왜 H를 데리고 왔냐 그러면 바로 V를 개념을 하면 좀 애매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나가는 이 속도라는 게 뭐냐 그러면 물이 가득 차 있다 그러면 요 끄트머리 물이 마지막 있는 관의 끝부분, 관은 계속이고요. 관 속에 있는 물의 끝부분이 나가는 속력이랑 여기서 물이 삐져나가는 속력이 같겠죠. 여기서 밀어내는 속도만큼 여기서 물이 그대로 관을 타, 통해서 나갈 테니까. V가 뭐냐 그러면 디티분의 디에이치가 바로 V겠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의 오분의 일의 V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어, 이 H 개념을 데리고 와서 그러니까 V를 정의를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그러면 백이십을 넘기면 디티분의 디와이는 마이너스의 육백의 V. 우선 답 하나 찾고 가면 가 부분에서 나와야 될 식은 이거겠죠. 주관식이었다면 이렇게 적겠지만 뭐 객관식에서 백이십 디티분의 디와이가 있으니까 얘랑 V는 무슨 관계 있나요? 하면 마이너스 오분의 일 V다. 그럼 이거 만족하는 게 일, 이 두 개죠. 두 개 중에서 일단 답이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디티분의 디와이는 이런 형태로 구할 수가 있다. 그러면 얘를 다시 그 여기 일 번식에다가 한번 가봅시다. 디티분의 디브이는 요래요래 돼서 요렇게 된다. 여기 적어 놓은 거 있죠. 여기 디티분의 dy 이 자리에다가 얘를 집어넣으면 되니까 디티분의 디브이는 v분의 십 곱하기 디티분의 dy 대신에 얘를 적자. 그러면 마이너스에 육백의 v. 여기서 높이가 쭉 물탱크 속에 있는 물의 양이 작아질수록 높이가 내려갈수록 그 관계식을 보면 y가 작아지니까 v도 작아지겠죠. 그래서 디티분의 디브이는 시간에 따라서 마이너스 육십분의 일이다 라는 의미인데, 그러면 저기 관계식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V는 루트의 이십 와이다. 시작되는 제일 처음에 어디 있나요? 오 미터. Y가 초기니까 와이 제로 합시다. 와이 제로가 오 미터가 된다면 여기 오를 대입하면 루트 백이니까 십이 되겠죠. 처음으로, 처음에 그 바닥으로 빠져나가는 속도가 십일 텐데 시간이 지나서 y가 얼마가 되면 y가 사분의 오가 되면 V는 루트에 이십 곱하기 사분의 오, 이십오 루트니까 오가 되겠죠. 그럼 V가 십에서 오로 줄었다는 소리죠. 물이 작아지면서. 그래서 V가 십에서 오로 줄었는데 그냥 직관적으로 뭐 초당 이렇게 표현할까요? 초당 속도가 마이너스 육십분의 일만큼 줄어듭니다. 일 초에 육십분의 일씩 줄어들죠. 그럼 여기에서 생각해 보면 일 초에 일 초당 육십분의 마이너스 육십분의 일씩 줄어들면 육십 초가 되면 일 미터 줄어들겠죠. 여기서 오 미터 줄었죠. 십 미터가 오 미터, 아, V가 줄어들어. 실수. 미터 아닌데. V가 줄어드는 거죠. 초당 V가 마이너스 육십분의 일씩 줄어드니까 육십 초 지나면 마이너스 일이 줄어들 테고, 속력이 오만큼 줄었으니까 여기다 곱하기 오 해주게 되면 삼백 초 지나면 마이너스 오만큼 줄어드니까 답은 삼백 초다라고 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답은 이 번일 텐데, 얘를 이렇게 말로 하지 않고 수식으로 좀 표현하고 싶다면 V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게 뭐냐 그러면 초기 값이랑 초기 값이랑 그 다음에 어디 있나요? 디티분의 디브이 미분값 알고 있죠. 미분식 알고 있고. 그렇다면 시간에 따른 V는 초기 값에다가 그 다음에 integral 영에서 t까지 디티분의 디브이, 그냥 V prime 합시다. V prime 미분식을 알고 있죠. 그러면 대입을 해보면 초기 속도가 십이고 그 다음에 영에서 얼마까지 미분을 하게 되면 여기 미분 자리에는 마이너스 육십분의 일, 마이너스 육십분의 일 dt 적분하면 마이너스 육십분의 일의 t가 돼요. 얘가 오가 된다. 그래서 이거 넘기고 넘겨보면 t가 삼백이죠. 이런 형태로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초기 속도를 알고 V에 대한 prime을 알고 dt, 그럴 때 시간이 지났을 때 V가 오가 된다면, 여기 오 있죠? 오가 된다면 시간은 얼마나 지났을까라는 형태를 이런 뭐 적분식으로 이용을 해도 되고, 그냥 이게 균일하게 줄어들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육십분의 일씩 줄어들고 있으니까 그냥 단순하게 계산해서 일 초에 마이너스 육십분의 일 줄에 육십 초에 마이너스 일만큼 속력이 줄어드네. 삼백 초 지나면 다섯 배를 해서 마이너스 오만큼 줄어들겠네. 그래서 속력이 십에서 오로 줄어드는 데는 삼백 초가 걸릴 거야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답을 찾아도 상관없고, 이런 관계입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